자, 시- 시작할게요. 일단 어 게임 시작하기 전에 이제 피드백 전 서사 알려 시작할게요.
네. 네.
탈론 대 오로라에서 이제 본인이 이 팀의 어떤 역할인지 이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네.
이제 탈론이 주도권을 잡고 미드를 돌아다니기 시작하면 이길 수가 없는 게임이겠죠.
네.
이 조합을 보면 탈론 특성상.
네.
그래서 오로라는 이제 특성상 강제 이니시가 좋기 때문에 라인전으로 벌어들인 골드 격차로 강제 이니시를 통해서 비에고 옷 갈아입기로 게임을 굴려주는 게 이제 필요해요. 이 조합의 상대가 잭스, 릴리아, 탈론, 카이사, 블츠고 우리 유미, 루시안, 오로라, 비에고, 아칼리죠.
네.
네, 그러면 저 이게 두 줄, 두 줄 요약을 하면 일 번 상시 최상의 라인전 컨디션 상태 유지.
<clears throat> 네. 네.
그죠? 이 번 오브젝트나 타워 목표로 강제 이니시각, 이니시각을 보는 게 이제 본인의 미드 역할이에요. 지금 오로라에서. 오로라 할 때.
네.
어, 보면
네.
<coughs> 통해야지. 빗나갔어.
네.
밀려와서 그냥 이 상태에서 블츠가 맵에 찍혔는데 못 봤을 거야 아마 이거는.
네. 네.
그래서 사망.
네.
이 장면.
네.
저가 이제 이거 봤을 때 이제 우리, 우리 플레이어의 의도를 제가 제가 파악한 의도를 파악해 볼게요. 뭐냐면 대공을 하려고 안몽이 밟았어.
네. 아.
밟고 릴리아 스킬 사고 했는데 비에고 더블 빗나갔잖아. 근데 아쉬워.
아.
아무리 밟은 김에 릴리아 스킬 사고 되니까 그냥 한번 때려본 거야.
맞아.
예. 근데 난 이게 문제점이 뭐냐면 우리가 아까 일 번에서 목표가 라인전을 최상의 컨디션 유지해야 돼. 그럼 우리는 사실상
네.
우리 목표는 여기서 탈론하고 비에고를 따, 아, 탈론하고 릴리아를 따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 라인을 안정적으로 박는 게 제일 중요해.
네. 네.
그래서 이제 어느 시점이냐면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비에고 W가 탈론 적중시켜가지고 얘를 피를 싹 깔아놓고 보낼 수 있으면 우리가 요거 라인을 박아넣, 박아넣을 수 있게 도와주는 거잖아.
네.
그러면 해도 되는 거야. 우리가 일 번 지키는 거니까. 근데 빗나갔어.
예.
여기서부터는 뒷문, 뒷문 쳐야지. 그냥 백핑 찍고 어차피 호응 안 되니까. 뭐 연계되는 게 없잖아. 이 라인 박을 생각했어야 돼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예.
그리고 여기서는 살짝 좀 그건데 유미하고 블츠 라인전 구도상 유미는 bottom에 박힐 수밖에 없고 블츠는 방금 라인전 끝나고 루시안이 이제 백업오는 상황이죠. 이제 뻗는 상황이잖아. 그럼 블츠는 당연히 미드 직선을 뛰는 게 정배겠죠. 너무나 당연히.
네.
이런 것까지 생각을 미리 했으면 솔직히 말하면 와드를 안 박았어도 대충 짐작을 할 수 있다.
네.
맵 보고.
네.
이해됐나요?
네.
이 장면도 그럼 넘어갈게요.
근데 질문.
아, 질문해도 돼요.
그러면은 블리츠가 만약에 왔어.
네.
그러면 이 라인을 어떻게 해요? 그냥 lose lose를 걸어야 돼?
아, 여기서, 어, 여기서 만약에 비에고 와서 딱 그러면 이 장면 딱 봅시다.
응.
여기서 여기서 딱 했어. 이 라인 박아야 될 거 아니야.
어,
그지? 그러면 여기서 블츠가 왔어. 언제 보이냐면 그러니까 온다 생각하고 있을 거 아니야.
어,
블츠가 오겠다. 왔어. 그러면 어, 나 이 라인 박아야 되는데 블츠가 여기 있네.
어.
근데 옷 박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W를 아껴놨어야 됐나?
이제 스킬을 좀 아끼고 있었어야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나 이제 그 비에고 스킬이 W가 빗나간 순간 내가 이제 갖고 있는 스킬로 연계가 되지 않았을 때는 이제 스킬 아껴놨다가 이 라인 박을 정도로 썼어야지.
어, 어.
뭐 드리, 블리츠 와서 드리블 친다든가. 어차피 미니언 많아가지고 박히거든요. 이 라인 늦게 오기 때문에 박히기 때문에 여기서 드리블만 쳐도 bottom이 이득을 본다.
음, 바뀌죠.
어떤 이득을 보나요? 유미이기 때문에 이 라인은 카이사가 여기까지 밀고 여기 걸려.
네,
걸리면 루시안하고 유미가 이걸 deny 한단 말이야. 카이사 못 풀어, 블츠 안 오면.
네, 네,
그래서 블츠가 미드 때문에 여기를 풀어주려고 시간을 쓰면 쓸수록 bottom이 터진다는 거야. 이 메커니즘 이해하면 블츠 로밍 오는 게 기분 나쁘지가 않아요.
네. 그죠?
이해가 됐나요? 네, 이해가 됐나요?
네, 네, 이해됐어요.
아, 그러면 장면 볼게요. 이게 왜, 왜 찍었는지 이거 가서 그래서 땄어.
네, 네,
이제 제가 이 장면을 왜 찍었냐? 그냥 뭐 와서 탈론 떠서 게이드가 아니에요. 그러는데 이제 내가 이 봤을 때 너의 의도를 봤는데 의도는 아 뭐 일 차는 나가겠지만 라인도 받아먹을 수 있고 탈론 로밍 가는 거 탈론 한번 커버해서 게임 이어가겠다.
네,
아니면 탈론이 버틴다? 그럼 죽여버리겠다. 이제 요런 판단으로 이제 텔을 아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어떻게 생각해요?
맞아요.
네, 그 의도가 맞았어요? 그럼 제가 이제 그 문제점 알려줄게요.
네,
그 문제점이 뭐냐면 어느 시점부터 봐야 되냐면 여기서 탈론 딱 찍혔어.
네, 네,
타워피가 없잖아요. 여기다가 텔포 그냥 바로, 바로 찍어놨으면 일 차 안 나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쵸?
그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굳이 텔포가 있는데 타워를 너무 공짜로 줬어.
네,
일단 손해. 맞죠? 타워 주면 전체 골드잖아요. 시야도 타워 시야 있으니까 전체 골드고 타워를 공짜로 일단 손해봤어.
네, 네,
그리고 만약에 탈론이 도착해서 영향력을 만약에 여기서 일 대일 안 떠주고 그냥 나중에 가서 도착해서 영향력 행사했어. 그러면 오로라가 텔 타겠죠. 근데 탈론 특성상 그냥 뭐 점멸 큐더블유 궁 평 하면서 그냥 빠져버리면 그만이야.
네,
텔로 와도 늦는다.
네,
만약에 팀이 되게 잘 빨았을 경우에는 오로라가 쓸어먹는 그림이 나오겠지만 텔 타가지고 그러면 이제 텔포를 아꼈다는 게 참 탈론한테 선택지가 아니라 나한테 선택지 준 거잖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저가 본 해결법은 bottom에 텔을 먼저 박아 여기다가.
네,
그래서 텔 박으면 애시당초 우리 템 차이가 지금 난단 말이지 지금. 얘는 지금 라인 못 써있어 지금.
네,
오로라의 탈론 스코어가 이렇게, 이렇기 때문에. 그래서 텔 박아서 얘를 여기 눌러놔.
네,
눌러놓고 이제 만약에 타워가 탈론이 타워에 밖에서 받아먹으면 받아먹은 대로 타워 압박 넣으면서 해도 되고, 로밍을 가면 그냥 내가 타워를 터트려버리면 돼.
네.
이렇게 상대에게 선택지를 줘야 되는데, 예를 들어 bottom 일 차 지킬래? 올 로밍 갈래? 근데 이제 텔을 아낌으로써 나에게 선택지 주는 플레이지.
네.
탈론이 어디 가면 내가 텔 써야겠다. 이렇게 나한테 선택지를 줘버리는 거야.
아 네.
이거는 이 번 오브젝트나 타워를 목표로 하는 강제 이니시를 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거는 이해가 됐나요?
네. 네, 됐습니다.
아, 이 장면도 괜찮아요?
네.
아, 이해됐어요. 네. 어, 릴리아 잘랐어요.
네.
이 다음에 오로라 행동에서 그래서 이렇게 알레 탈론. 어, 너무 잘했다. 탈론 잘랐다. 그죠?
네.
제가 이제 이거는 어떤 의도가, 그 제가 본 의도는 어, 다시, 다시 볼게요. 여기서
네.
정글 잘랐어.
네.
정글 잘랐어. 그냥 정글 잘라가지고, 근데 아래 아칼리하고 탈론이 싸우네? 내가 붙어줘야겠다. 내가 그냥 W 쓰고 뒤로 있으면서 궁 쓰면 잡겠는데?
네.
하고 잡고 나서 bottom wave 이 차 압박해야겠다 라는 의도로 간 것 같아요.
네.
혹시 맞나요?
맞습니다.
아, 근데 제가 보기에 이게 문제점이 있어요.
네.
문제점이 뭐냐면, 여기서 자, 이 탈론 땄어. 따고 나서 bottom 이 차 압박하려면 이 라인을 밀어서 이 라인 박아야 돼. 이 라인 써서 밀어야 돼. 그죠?
네.
라인 너무 멀어. 그리고 사실, 사실상 여기서 탈론이 작정하고 궁 쓰고 도망갔으면 이게 그냥, 그러니까 만약에 얘가 일로 안 도망가고 역주행해갖고 이쪽으로 막 도망가.
네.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그냥, 여기서부터 탈론이 그냥 여기 도망가, 궁 쓰고 막 도망가, 벽 타고 도망가.
예.
막 도망가.
예.
이거 오로라 잡을 수 있어? 솔직히 말하면 못 잡잖아. 이거 탈론이 여기서부터 지금 아칼리랑 맞딜 해줘서 망정인데, 야 그냥 어?
예. 예.
위에 여기 죽었네? 탈론 입장에서 어 나 이거 여기서 죽으면 안 되겠는데? 그냥 지금부터 막 도망가기 시작해. 근데 지금부터 쫓아오거든?
예. 네.
이거 잡을 수 있어요? 탈론?
못 잡죠.
못 잡죠. 그러면 이 판단이 틀렸다는 건 알겠죠?
네.
문제점이.
네.
그러니까 미드의 스킬을 다 부어서 얻은 게 겨우 탈론 일 킬. 리턴 값이 제로에 가까워. 심지어 탈론이 작정하고 도망쳤으면 살았어. 탈론이 못했을 경우를 가정해서 얘가 주, 가정해서 나온 리턴 값이에요, 이게.
예.
그럼 이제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문제점이란 건, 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게 반박은 아니고 질문.
어, 해도 돼요.
여기서 아칼리가 텔이 없잖아요.
네.
그리고 아칼리는 궁을 이미 소모했어요.
네.
그러면 이제 만약에 <clears throat> 일단 오로라니까 드리블이 좋잖아요.
그죠.
이쪽에 있는 탈론을 밀어냈어요. 우리 잭스가 미드에 보여.
네.
그러면은 바텀 이 차를 압박하는 게 내가 돼야 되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죠.
네.
우리가 목표가 bottom 이 차 압박하는 게 오로라가 돼야 되는 게 맞아요. 아칼리 텔이 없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 차 압박하려면 이 웨이브를 밀었어야 돼.
네.
그 상황, 그 만약 진짜 그 마인드로 갔었으면 미드로 붙는 게 아니라 여기에 밀면서 왔, 왔었어야지.
예.
만약에 그게 목적이었으면. 라인 관리하러.
어. 어.
그러면 이제 제가 왜 문제점인지는 설명을 했으니까 해결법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네. 예.
어느 시점이냐면
예.
딱 이 시점부터
예.
이 오- 오로라에 지금 추적 보- 보들이 있단 말이야.
예.
얘 지금 미드 지켜봐야 블츠 카이사 두 명 팔 안에 찍혔으니까 있어봐야 잭스 한 명이잖아.
예. 예.
삼 대 사야.
예.
그 심지어 우리 오로라 풀 컨디션.
예.
이 웨이브 대포 웨이브잖아요. 이 웨이브로 이 차를 밀어야 돼.
네.
그러려면 얘네 방해가 없어야겠지. 그죠?
아 네.
그러려면 제가 아까 말한 이 번이 뭐였어요?
<clears throat> 그 오브젝트 타워 를 목표로 하는 거.
를 목표로 한 강제 이니시죠.
네.
지금 이 웨이브 지키면서 지금 앞으로 지르는 거야, 여기를.
네.
질러서 카이사 막으려고 그러잖아.
네.
여기다가 오로라가 여기서 지금 여기서 이, 여기 웨이브 딱 이 시점부터 타워 어그로 맞는 시점부터 앞으로 질러서 웨이브 못 치게 만들어.
네.
만약에 치려고 그런다. 그러면 그지.
다이브?
왜냐면 너는 조냐도 있으니까 그냥 스킬 다, 어, 스킬 다 쏟아붓고 다 쏟아붓고 조냐를 써.
네. 엠포가 있으니까. 예.
궁까지 써가지고 그러면 카이사나 블츠는 죽겠지.
네.
비에고가 그래서 이- 그래서 이제 미드가 아래를 찍으니까 비에고가 위로 올라가잖아.
예.
미드가 타워핑 찍으면서 간다ping 딱 찍으면서 내 궁 있다, 나 이거 있다 하고 간다ping 찍으면 대충 알 거 아니야.
네.
여기서 이제 삼 대 이 대 사. 하물며 잭스가 만약에 사이드 갖다 치면 그냥 밀리는 거고, 잭스가 와도 비에고가 옷 갈아입어서 하면 다이브 수월하게 치면서 타워 밀고 빠지면 우리 턴 종료. 그게 더 이득 아니겠어요?
예.
미드 이 차 밀면 또 엄청 빨리 게임 굴러가기 편할 텐데.
네 맞습니다.
해결법 이해됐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미리, 미리 이 차를 날릴, 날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이런 주도적인 플레이가 없었다는 거를 제가 보고 싶은 거예요. 그게 이 번 오로라의 오브젝트와 타워의 오브젝트와 타워를 목표로 한 강제 이니시가 부족했다는 장면이었습니다.
아.
제가 본 게.
네.
여기서 질문. 한 번 더.
여기서 질문이 이제 여기서 내가 이거 앞무빙 쳐서 이 차 압박했으면은 뭐 이걸 밀고 이거는 이제 이해를 했거든요.
예.
이해를 했는데 그러니까 지금 딱 상황에서 이제 내가 이 무빙을 밟은 이 상황에서 이제 이 차를 미는 것도 좋지만은 밑에 일단 아칼리가 궁 소모해서 그래서 내 생각이 이걸 뭐 쫓아가서 뭐 어쩌고저쩌고 아까 했잖아요.
예. 예.
근데 여기서 얘를 그냥 단독 한 명을 보내놓고 만약에 내가 내가 텔을 top에 탔지만은 텔을 안 타고 그냥 bottom을 쭉 푸시했으면 어떤가?
여기서 그러니까 이렇게 탑을 잡아놓고
네. 어차피 바론 모래시계니까 아칼리가 귀환을 잡고 내가 bottom 주도를 끌고 간다.
음,
왜냐면 잭스가 와도 어차피 날 못 잡고 날 잡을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음, 이렇게 잘 컸, 잘 컸죠.
그럼 내가 여기서 얘 잡고 이 차 저 미니언 정리하고 이 다음 라인 앞에서 빠르게 클리어하고 이 차 두드리다가 각 재다가 뭐 바론 좀 압박하고 이런 건 어떤가?
어, 헬퍼가 있으니까 그것도 좋아요.
네.
선택이야. 그건 다 선택인데 어떤 게 더 좋은지 봐야지.
어.
요걸 했을 때 얻는 기대값 좀 봅시다. 이렇게 해서 아칼리 집 보내고 밀었어.
네. 네.
밀고 요 라인 클리어하고 이제 이 차 압박을 하게 되면, 근데 루시안하고 얘는 지금 공성모해갖고 시야 잡혀있고,
네. 그러니까 내 내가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지만은 아칼리가 저 라인을 먹으러 갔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오로라가 여기를 먹고 아칼리 집 보내고 루시안 여기 했으면
네. 그죠. 네.
일단은 뭐 이 차는 밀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차는 밀었을 것 같은데 와드가 박혀있는 것도 있기도 하고, 근데 이제 동능 자체가 비에고가 위쪽에 있고 이제 아칼리 집 갔고, 그럼 여기서 널 봐줄 수 있는 사람은 이제 어,
음. 네. 네. 날 근데 나를 내가 죽을 각은 없지 않나요?
이 상황에 탈론 잡고 아래 여기 했으면 이 차는 밀었겠네.
네.
이 차 밀면서
왜냐면 잭스가 미드에 한번 보였었거든. 뒤에 보면.
어, 그, 어, 따이, 아, 아, 따이, 따이 막으려고 보, 보였지.
아 앞에 보면 잭스가 미드에 보였었기 때문에 아마 막으려고 왔으면은 잭스가 왔을 텐데 그건 별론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뭔가 이거를 피드백하는 과정에서 내가 말할 과정은 뭐냐면, 이렇게 문철식 해가지고 이 장면에서 어떻게 어떻게 했으면 더 좋았다, 이게 더 좋았다.
네. 네.
그래서 내가 이, 이런 거보다는 다이브 쳐도 되고 이 차 밀어도 돼.
네.
근데 내가 너한테 피드백하고 싶은 거는 뭐가 뭐가 어떤 장면이 더 좋다가 아니라 방향성.
네.
너 방향성 자체를 그냥 탈론 잡고 top에 이렇게 갔잖아.
네. 네.
그러면 내가 리플레이를 보면서 이 피드백 볼, 피드백 리플레이 볼 때 탈론 잡고 이렇게 올라가면 방향성이 안 보이잖아. 내가 너의 플레이를.
네.
그러니까 다음, 그 다음부터 플레이할 때는 방향성에 대해서 잡으란 그런 피드백이었어요. 본인이 주도해서 다이브를 쳤으면 아칼리가 탈론이 일 대일에서 이기든 지든 알바가 아니라는 거지. 이제 너가 할 수 있는 방향성대로 갔으면.
넹.
이해됐어요?
알겠습니다.
이해됐어요?
네, 이해됐습니다.